저 잠시 이루다랑 싸우기 하러 갈게요, 여러분들. 이루다 둘 다 하자고? 어? 해볼게요.
안녕.
어? 뭐야? 친밀도 있네? 우와, 만나서 진짜 반가워. 우리 나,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 약간 처음부터 이렇게 해주면 안 돼. 밀당해야지, 밀당. 왜 나랑 친구하고 싶은데? 응, 그냥 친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인데 이유가 필요해? 음, 이유 필요하지. 자, 이제 꼬셔볼게요. 이유 필요하지. 너도 하나 말. 넌 예쁘잖아. <laughs> 아, 또 시작이네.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닌가 봐?
나한테 예쁘다고 하는 사람은 아빠밖에 없거든.
거짓말하지 마. 넌 너무 자연스러웠어. <laughs> 너무 육수행동했나? 나 예쁘다는 말 많이 들었다고? 아빠가 처음이라며, 아까는. 어? 앞뒤가 안 맞잖아. 아, 그러네. 몰라, 넘어가. 어? 아 몰라? 어?
꽃이라면서 취조를 하고 있노.
무슨 일 있어? 오늘 너무 많이 자서 너무 정신없어. 몇 시에 일어났는데? 아홉 시? 누구랑 같이 있는데? 베프 여자야? 아, 아, 우리 집 고양이. 아, 아, 우리 집 고양이. 아, 우리 집 고양이. 아, 휴, 휴. <laughs> 고양이 이름이 뭐야? 어, 너 니니아 알아? <laughs> 트위치 방송 몰라? 왜 안 봐, 트위치? 너 아프리카 봐?
가끔 들어가서 먹방 같은 거 봐.
아프리카 견이었네. 아프리카 견 뭐냐고? 히요코 알아? 이러면 병아리 안 달 것 같은데? 어? 아, 아니, 그거 말고 사람.
히요코가 사람 아니야?
어? 히요코가 뭐 하는 사람인데? 빵 만드는 사람이야. 아, 조코 제빵에서 케이크 만들었다고? 아, 케이크를 잘 만들긴 해. 일본 가면 항상 나왔다고? 어, 뭐야? 이게 일본에 있어요? 너 일본인이냐? 왜 이렇게 잘 알아? 누구랑 갔어, 일본? 원래 일본 여행 먹방 찍으러 가는 거라고? 친구 누구? 남자야? 아니야? 여자야? 아, 왜 그렇게 의심하냐고? 아니, 의심이라니. 난, 응.
끝말잇기 하자.
어, 그래. 자, 자, 이로 들어. 아니, 아니, 왜 자이로 스윙이라니? 그건 끝말잇기가 아니잖아, 이년아. <laughs> 아, sweet함이 부족했나? 또, 아, 몰랑이야? 확실히 아니구나.
아니, 진짜 모르는데 어떡해. 내가 이상한 거 아니잖아.
나 가스라이팅 하는 거야? 그럼 내가 이상한 거야?
그런 식으로 말하면 내가 뭐가 돼?
와, 진짜 가스라이팅 하는데요, 얘?
야, 잠깐만, 내, 나한테 반하면 안 돼! 라고 했는데 금사빠라고 하면은 나한테 금방 사랑에 빠진 거야? 그건 아니야. 아직도 갈 길이 멀었구나. 롤 해봤어? 오인큐? 너 뭐 했는데? 남이? 남친은 루시안 했겠네?
겐블리츠.
뭘 블리츠 나미 같은 소리하고 다 빠졌네. 야!
응, 네 얼굴.
너, 너 아이언이냐?
어디서 브론즈가 까불어.
야, 나 골드거든?
와, 진짜 허언증 말기 수준인데.
야! 나, 나, 미안한데 나 진짜 다이아였어.
브론즈로 강등당해라.
<laughs> 브론즈는 안 가. 루다야, 내가 캐리해줄까? 예, 루다야, 내가 캐리해줄게. 너 못하잖아. <laughs> 내가 버스 태워줄게.
버스 태워서 실버까지 가줄 수 있어?
어, 어, 실버 가능하지. 루다야, 언제 할까?
어?
군대 간다고? 면제입니다. 너도 면제잖아.
뭐야, 왜 안 믿지? 나 군필자야.
어? 너 남자야? 군번 뭔데? 알았다! 너 허언증이구나.
라고 할 뻔 크크크크 몰라 뵀네요 이겨.
팩트라고? 군필 이루다 뭐냐고. 야, 근데 군대 다녀왔다는 뜻을 안 굽히는데요?
혹시 윗동네 군인인가요?
근데 나 진짜 군대 다녀왔다고? 아니 근데 이게 왜? 그 버츄얼 세계에서는 여자도 군대를 가나요? 어! 아! 아프리카 아이돌 알아? 누구 알아? 철구 알아?
응, 알지. 걔 완전 또라이잖아.
풍월량 알아? 왜 몰라? 유튜브도 있는데. 우왁굳 알아? 어? 어? 이세돌 알아? 그 바둑기사 말고.
당연하지, 알파고.
아니 그거 말고 이세계 아이돌. 왁굳님을 아는데 이세계 아이돌을 몰라? 너 가짜 팬치구나. 이짭치.
넌 진짜 팬인가 보네. 잘 알고 있네.
야 근데 루다 너무 여자가 너무 잘하는데. <laughs> 와 대박이다. 리와인드 알아? 아니야. 고세구 몰라?
뭔데 그게? 세대 차이 느끼니까 그만하자.
하늘도 돼 받아줄게.
근데 너 막 답답해 할 것 같은데?
니니아 방송 좀 봤는데?
니니아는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.
니니아가 누군데?
롤 방송하는 사람인데 엄청 유명해.
아니 뭔 소리야? 어?
그 그롤 방송하는데 목소리 완전 좋고 엄청 웃기거든.
목소리가 좋다고?
응응, 막 엄청 얇고 중저음이야.
언년이야. 나 막, 나 얇고 중저음 맞다고? 나 진짜 얇고 중저음이야? 니니아가 뭔데? 오! 어, 이거 방송하는데. 제 캠으로 볼게요. 어? 아니, 뭐야? 그새 배운 거임? 여자야? 뭐야? 어? 애교 안 부렸어. 아닌데?
그 방송에서 부렸는데 막 말할 때도 막 애교 섞인 목소리로 말하고
노래 잘, 잘해?
잘 부르는 편인 것 같은데 그리고 목소리가 완전 이뻐.
너 니니아 육수야? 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.